우리 오늘은 사무엘상 8장의 말씀 중심으로 해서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선지자 사무엘을 끝으로 이제 이스라엘은 사사시대에서 왕정시대로 넘어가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의 장로들이 이제 사무엘을 찾아가서 그에게 왕정제도를 요구하는 그러한 내용을 다루고 있는데요. 여러분, 이 당시에 이스라엘의 주변 국가들은 이미 대부분 왕정제도를 기반으로 국가 권력구조, 통치체제, 군사조직을 아주 체계적으로 통합하고 일원화한 상태였습니다. 반면에 이스라엘은 어땠느냐 하면 여전히 사사시대의 통치체제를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었어요. 기본적으로 각 지파에 의한 지역별 자치가 자유롭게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사이자 선지자인 이 사무엘이 이 모든 지파를 대상으로 하는 범국가적 재판과 예언 사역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 결과 이스라엘은 일원화된 권력 구조나 통치 체계는 없었지만 그래도 이 사무엘을 통해 각 지파가 모두 다 하나님의 통치 아래 경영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하나 생긴 겁니다. 어떠한 문제가 생긴 거냐 하면 이 사무엘이 노쇠하여서 더 이상 이전처럼 아주 활발하게 순회 재판과 예언 사역을 할 수 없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의 두 아들 요엘과 아비야가 이 사무엘의 보조자로서 이스라엘의 새로운 사사로 임명을 받게 되는데요. 그런데 이 두 아들이 아버지 사무엘처럼 신실하게 하나님 공의를 따라 그러한 치우침 없는 재판 사역을 하였느냐? 전혀 그렇지 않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3절 말씀에 보면 이들은 이익을 따라 뇌물을 받고 판결을 굽게 하는 등 이스라엘에 큰 해악을 끼쳤다고 해요. 이스라엘 주변 국가들은 이제 왕정 제도를 기반으로 점점 안정화되고 있었습니다. 반면에 이스라엘은 이전 체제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또 이 요엘과 아비야 때문에 몸살을 앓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장로들이 사무엘을 찾아간 거예요. 우리도 이제 왕정제도를 도입을 하자고, 일원화된 권력 체계를 바로 세우자고. 오늘 본문 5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당신은 늙고 당신의 아들들은 당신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니 모든 나라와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게 겉으로 보기에는 장로들의 판단이 매우 합리적인 것처럼 보입니다. 사무엘은 너무 늙었고 또 그를 돕는 두 아들은 사무엘과 같지 않고 뭔가 우리에게 개혁이 필요하다, 새 출발이 필요하다, 지금 이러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장로들의 이러한 요구에 관하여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오늘 본문 8장 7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그러니까 겉으로만 보면 이 장로들이 이제 사무엘의 한계를 보았고 또 그리고 이 한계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서 새로운 제도 개혁을 요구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이들의 그 요구 속에 담겨있는 본래 의도는 그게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이들이 왜 사무엘이 아닌 다른 리더십, 왕정 제도를 요구하느냐? 오늘 본문 20절 말씀에 보면 그 숨은 의도에 관하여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우리도 다른 나라들 같이 되어. 그러니까 지금 이들이 왜 사무엘이 아닌 그 다른 리더십, 왕정을 요구하고 또 왕정 제도로의 전환을 요구하고 있느냐 하면 바로 다른 나라들과 같이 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주변에 있는 이방 민족들은요, 도시국가 연맹의 형태이긴 하지만 그래도 각 도시국가가 이 왕정 제도를 기반으로 국가 권력의 중앙 집권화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뭔가 체계화되고 안정적인 국가의 형태를 갖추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변화를 보면서 장로들이 이들을 동경하게 된 거예요. 우리의 권익을 위하여 우리가 세운 왕이 있을 때 비로소 우리가 강성해질 수 있는 거구나. 눈에 보이지도 않으면서 우리에게 절대 주권과 순복을 요구하는 여호와 하나님이 아니라 실제 우리 곁에 있고 또 우리와 같은 것을 추구하는 그러한 실존하는 권세, 우리 곁에서 우리를 위해 있는 그 왕이 바로 우리를 부여하고 강성하게 하는구나. 이러한 마음의 의도를 가지고서 이 장로들이 사무엘에게 왕정 제도로의 전환을 요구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연로한 사무엘을 대신할 새로운 리더십과 제도 개혁을 요구한 게 아니라 사무엘을 통해 이루어지던 여호와 하나님의 통치를 이들이 거부했다고 하는 거예요. 그 이유는 바로 자신들이 바라고 원하는 그 부요함과 강성함을 얻기 위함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장로들의 이러한 의도를 아주 분명히 알고 계셨습니다. 이들이 사무엘의 연로함과 또 그의 두 아들의 그 패역함을 명분으로 앞세워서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하고 끊어내고 이제는 원하는 것을 얻겠다고 하는 이들의 그 숨은 의도를 하나님은 분명히 알고 계셨어요. 그리고 분명히 이 권력이 중앙 집권화되다 보면은 각 지파를 또 이스라엘 공동체를 대표하는 장로들이 또한 그 권력에 편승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장로들은 이방 나라를 보면서 그들의 나라가 강성해지는 것, 그들이 원하는 것을 취하는 것을 동경했고 또한 그러한 형태의 국가를 이루면서 이들이 또한 그 권력에 편승하게 되는 것까지도 기대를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이들이 왕정에 대한 요구를 절대 철회하지 않으리라고 하는 것도 하나님은 아주 분명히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사무엘에게 뭐라고 말씀을 하시냐면 그들의 요구를 받아주라고 말씀하세요. 대신에 이들이 원하는 그 왕정의 실상이, 그 선택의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도 이들에게 분명히 경고하여 가르쳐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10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에 보면 사무엘이 장로들에게 아주 자세히 설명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이들이 원하는 왕이 결국에 이들을 어떻게 다스리고 또한 모든 이스라엘 백성은 그 왕의 통치 아래 어떠한 삶을 살아가게 될지를. 사무엘이 크게 세 가지를 경고합니다. 첫째로 정치적인 경고입니다. 결국에는 이 왕이 모든 권세와 자격을 자신의 권력으로 독점할 거라고 하는 거예요. 둘째로 개인의 자유가 침해되는 것에 대한 경고입니다. 왕이 자기 권력을 강화하고 또 그러한 목적으로 자신에게 충성하는 신하들을 만들기 위해서 이 백성들의 자녀 또 이 백성들의 사유재산을 자기 마음대로 부릴 거라고 하는 거예요. 마지막 세 번째 경고는 바로 신앙적인 경고, 영적인 경고입니다. 이들이 왕정을 요구한 것은 뭔가 현안의 문제를, 한계를 극복하려는 그러한 선한 의도가 아니라 하나님을 거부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에 대한 징벌로서 이들은 앞서 언급한 이러한 왕의 절대 권력 아래 아주 극심한 고통을 당하게 될 것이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밀어내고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하고 또 자신들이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이들이 이제 왕정으로 들어가겠다고 하는 거예요. 그 결과 이 왕이 그 나라에서 어떠한 일들을 하게 될 것이냐, 결국에 하나님을 밀어내는 자가 될 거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하는 자가 될 거라고 하는 거예요.
백성을 주관하고 다스리는 그 하나님의 자리에 이 왕이 스스로 올라가려 할 겁니다. 그 결과가 과연 어떻게 되겠냐 하는 거예요. 과연 이 왕이 백성의 권익을 대변하는 자가 되겠습니까? 이들이 바라고 원했던 대로 이들이 백성의 유익과 만족, 그들의 평안을 위해 헌신하는 사람이 되겠습니까? 오히려 자신의 권세와 이 부요함만을 위해 백성들 위해 절대 권력으로 군림하려 들지 않겠냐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사무엘을 통해 장로들에게 이 사실을 분명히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가 원하는 그러한 만족과 유익이라고 하는 것은 없다. 결국 너희는 그 왕에 의해 압제당할 것이고 더 큰 고통과 궁핍에 시달리게 될 것이다. 이러한 경고를 하나님께서 하시는데도 백성들은 어떻게 반응하느냐 하면은요, 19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백성이 사무엘의 말 듣기를 거절하여 이르되 아니로소이다. 우리도 우리 왕이 있어야 하리니. 여러분, 사무엘이 미스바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동안에는요, 그가 백성들에게 아주 강력하게 주지했던 것이 있습니다. 딱 한 가지인데요. 그것은 바로 너희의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오직 너희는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오직 이것에만 구원이 있다고 하는 것을 사무엘은 모든 이스라엘 백성에게 아주 강력하게 주지하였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이러한 사무엘의 그 강력한 외침을 거부합니다. 우리가 원하는 게 있고 우리가 바라는 것이 따로 있는데, 이러한 우리의 입장과 권익을 대변하는 우리 편에 서 있는 우리의 왕이 있다면, 그러한 왕이 우리의 곁을 지킨다면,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이들은 늘 이러한 생각에 사로잡혀 있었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은 이들의 기대와는 전혀 반대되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만일 나를 밀어내고 너희 스스로의 권익을 추구하게 된다면 너희가 그렇게 하는 것처럼 너희의 왕도 너희와 똑같이 오직 자신의 권익에만 혈안이 되어서 결국에는 너희들 위에 군림하려 될 것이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한 그 백성과 나라가 겪게 될 그들 선택의 유일한 결론이라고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러한 진리를 분명히 기억하고 알아서 우리가 나 개인의 신앙뿐만 아니라 우리의 교회와 또 나라와 민족과 열방을 향하여서도 우리가 이러한 진리 위에 온전히 깨어 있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 아래 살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가 참된 자유와 만족을 얻는 유일한 구원의 길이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의 일상을 살아가심에 있어서 매 순간 나의 생각과 말과 행동이 과연 얼마만큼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마음의 뜻과 생각 아래 엎드리고 있는지, 내 혈기와 욕심에 사로잡혀 내가 그릇되이 행하는 것은 없는지, 이러한 것을 깨어서 분별할 수 있는 그러한 성령의 역사와 그 지혜의 인도하심이 오늘 하루 여러분의 삶 가운데 아주 섬세한 은혜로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 아래 온전히 순복하는 이 나라와 민족과 또 한국교회와 모든 성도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구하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또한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하나님을 등지는 나라, 하나님을 등지는 백성의 그러한 징계와 고통이 아니라 주님 앞에 순복하는 이들의 그 회복과 부흥이 임하는 우리 교회와 또 나라와 민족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또 하나님의 뜻 앞에 나를 내려놓고 우리가 또 온전히 주님 앞에 순복하는 그때에 우리가 주의 자녀로서 주님 안에서 누리는 참된 자유와 기쁨과 만족을 우리가 내 것으로 얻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이 진리가 오늘 하루 여러분의 삶을 꼭 붙들어 주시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